어, 그만 한번 먹어봐.
이건 액션이다.
재우 씨는 몇 개 먹었어요?
두 개요.
두 개요? 죽을 것 같아요.
이 자식이 두 개 줬어.
물을 많이, 아, 나쁜 놈이네요. 안녕하세요, Minmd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자, 너무나도 이제 유명한 십팔 금 카레, 그거의 과자 버전이에요. 감자칩 버전. 자, 그래서 이거를 제가 동경에서 사실은 십팔 금 카레 사오려고 돈키호테를 너무 많이 돌았는데 없더라고요. 근데 아키하바라 지점에서 요 놈을 발견했습니다. 그러면 요 친구 한번 열어볼게요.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막대기 하나, 그리고 분말, 그리고 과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게 만 원이에요. 내용을 보여드리면 정말 안에 별거 없습니다. 정말로 흔한 감자칩이에요. 제가 일단 하나 먹어볼게요. 평범한 맛. 평범한 오리온의 그 감자칩 그거고요. 음, 굉장히 평범한 친구. 한 이 정도만 꺼내 놓을게요. 우선 냄새부터 맡아볼게요. 오! 냄새는 되게 셉니다. 자, 이, 여기에 소량을 좀 빼놓을게요. 롱롱롱, 뾰롱롱롱. 섞여라, 섞여라. 자, 기대가 되네요. 냄새가 맵기 때문에. 오, 색깔이 완전 바뀌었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비교. 오, 신기해요. 완전 바뀌었어요. 완전 바뀌었습니다. 대박 사, 대박 사건. 어떻게 이렇게 바뀌지? 자, 보십시오. 이게 이제 쉐킷쉐킷 한 거고, 이게 원래 들어있던 과자. 비교되시죠? 보이시죠? 자, 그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어? 맵습니다. 딱 그 느낌이에요. 하나만, 두 개만 먹어도 신라면 같은 거 있잖아요. 보통 생라면을 제일 좋아하는 게 저는 신라면이거든요. 신라면 다 먹었을 때쯤 끝자락에서 이제 목이 타는 그 느낌, 그 느낌을 바로 느낄 수 있어요. 한 조각 먹고 제가 이 스프를 살짝 먹어보겠습니다. 이건 맥주가. 일본 과자에는 일본 술이죠. 요거는 흑맥주가 어울릴 것 같아요. 매워가지고 매콤해가지고. 아, 음, 맵다. 아, 하루에 한 네다섯 조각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맵습니다. 근데 어떤 정도라고 비교를 하지? 정말 한 조각만 먹었을 때나 한 조각, 두 조각 먹었을 때가 신라면 끝자락까지 다 먹었을 때 그 느낌이 바로 와요. 근데 이게 대여섯 조각을 먹으니까 틈새라면 같은 거, 아니, 아니지, 핵불닭 볶음면 먹었을 때 그 느낌, 그 상태가 바로 되네요. 대단히 맵습니다. 사실 일본 거라고 안 매울 거라고 방심하시는데 아닙니다. 이건 맵습니다. 음, 맥주 금방 사라지겠네요. 아, 최종적 결론을 내려보면 십팔 금 카레 과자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가성비가 꽝이에요. 그래서 돈 없는 학생들은 사 먹을 수가 없다. 두 번째로는 그리고 그만큼 매워요. 맵기 때문에 애들이 먹으라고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십팔 금 카, 십팔 금 이상만 구매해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. 안녕.